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저는 평소에 어떤 일이 생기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보다 이걸 어떻게 다루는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어떤 일이 진행되는 건 제 의지로 되는 일이 생각보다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순간순간 내가 어떻게 할지 방향키를 잡는 건 온전히 저의 몫이더라고요. 지난 몇 가지 영상에서 싸우지 않고 서운함을 전달하는 방법이나 담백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저만의 노하우를 몇 가지 알려드렸고, 이런 생각은 어떻게 하는지 체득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있었는데요. 생각해보니 제 나름의 패턴이 있고 그게 도움이 되었어서 오늘은 그 내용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총 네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나는 이러지 말아야지를 모으고 대신 내가 바라는 대로 행동하는 겁니다. 사람들마다 평소에는 뭐 그럴 수 있지 하고 넘기는데 유독 이상하게 왠지 더 걸리고 화가 나고 짜증이 나는 것들이 있어요. 아, 진짜 이건 너무너무 싫다 하며 뭐 몸서리치는 소위 발작 버튼이라는 게 눌리는 상황 말이에요. 사람은 살면서 좋은 일, 좋은 사람, 좋은 상황만 만나지는 않잖아요. 무례한 상황에 내가 놓이기도 하고 그런 상황을 옆에서 지켜봐야 하는 상황도 있죠. 사실 불편한 상황을 마주했을 때 어떻게든 해결이 되면 제일 좋고 그렇지 못하다면 저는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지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저 지켜보고 당장은 순응해야 할 때, 지금은 일단 버텨내야 할 때라고 판단했을 때 제가 쓰는 방법으로 나를 힘들게 했던 사례, 상황, 행동, 사람을 보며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나는 이러지 말아야지의 케이스로 모읍니다. 그리고 이건 당장의 나에게 도움이 되기보다 미래의 나에게 도움이 되는 힌트들로 써요. 이러지 말아야지를 모으고 싶다면 왜 이 상황이 힘든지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알기 위해서 메모장을 자주 찾아주세요. 저는 머릿속이 복잡해지거나 뭔가 불만이거나 화가 나거나 아무튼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였을 때 이걸 정리하고 싶을 때 메모장을 많이 찾았었습니다. 제가 사람을 가장 먼저 찾지 않는 이유는 이겁니다. 이 마음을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싶다? 그러면 이 상황을 모르는 사람한테는 상황 설명부터 해야 하죠. 설명을 다 해도 내 상황, 그러니까 당사자가 아니면 알 수 없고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상대는 나를 위해서 이런저런 해결 방법을 제안해 주기도 하는데 그게 실제로 할 수 없는 상황들도 있고 마음이 굳지 않을 때는 그런 마음마저도 받아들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걸 누가 몰라? 하며 오히려 상대를 야속하다 생각하고 서운해하고 화를 내기도 합니다. 이때 내가 상대를 찾은 이유가 뭘까요? 내 이야기를 들어달라겠죠? 공감이겠죠?
무조건적인 공감을 원하게 되면 상대는 하고 싶은 말을 참고 나의 이야기만을 들어줘야 하는 상태가 됩니다. 한두 번은 그럴 수 있다 치는데 그저 내 감정을 들어달라는 이유만으로 누군가를 찾는다면, 그리고 그게 반복된다면 나중에는 나도 모르게 상대를 감정 쓰레기통으로 사용하게 되는 건 순식간입니다. 본인은 그럴 의도가 전혀 없었다고 하더라도 말이에요. 저는 이런 상황을 아주 많이 경계해요. 제가 사람을 찾을 때는 그 마음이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제 나름의 어떤 결론이 났을 때 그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묻고 싶을 때 찾습니다. 일단 내 감정이 뭔지 알고 거기에 대해 나는 어떻게 하고 싶은지, 나는 어떻게 할 생각인지 해결책을 스스로 찾는 게 먼저고 사람을 찾는 건 그 다음이었어요. 이때 제가 바라는 것도 무조건적인 공감이 아니라 상대의 의견이었습니다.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상대만의 주관이 궁금한 거예요. 사람을 찾고 싶을 때는 그 사람과 대화하고 싶을 때였습니다. 이렇다 보니 메모장에 먼저 감정을 털어내고 정리하는 게 저의 습관이 되었어요. 이렇게 적다 보면 메모장을 찾는 상황이라는 게 그래도 쌓여서 내가 언제 화가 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가 보이더라고요. 무엇보다 글로 적으면 시각적으로 보이잖아요. 그리고 나의 생각이 구조화되어 보입니다. 한 발짝 떨어져서 나의 생각을 볼 수 있어요. 아, 내가 이런 거를 싫어하네. 이래서 화가 났네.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거네. 가 보이니까요. 메모장을 켜서 그럼 뭘 적을까? 이런 걸 적습니다. 첫 번째로 무엇에 이렇게 화가 났는지, 무엇이 불만인지, 나를 무엇이 불편하게 만들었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 적어보고, 두 번째로 나는 그럼 어떻게 해주길 바라는지, 바랬는지 해결책에 대해서 적어봅니다. 이 내용을 적고 나면 내가 무엇을 싫어하고 좋아하고 원했는지가 보여요. 좋고 싫음에 대해서 대답을 하다 보면 나의 주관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그게 쌓이다 보면 가치관이 되죠. 이 케이스가 쌓이고 내가 뭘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알게 되면요. 자연스레 역지사지가 가능해집니다. 아, 나는 이렇게 하는 걸 진짜 싫어하는구나. 나는 절대 이러지 말자. 나는 그때 이렇게 해주길 바랬었지. 그럼 그렇게 해보자. 눈치채신 분도 있겠지만 그러지 말아야지 라고 모은 것 중에 감정 쓰레기통도 있었습니다. 저도 한때 누군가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어본 적이 있었어요. 저도 상대를 보듬을 상황이나 여유가 아니었음에도 상대가 힘들어하니까, 나를 찾으니까 오죽했으면 이런 마음으로 그냥 들어주고 버텼었어요. 상대도 저를 그렇게 쓸 마음은 없었겠죠. 하지만 그렇게 되었었습니다. 저는 감정 쓰레기통일 수밖에 없었던 사람의 심정을 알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그렇게 쓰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메모장을 찾게 된 것 같기도 해요. 지금은 같은 상황이 벌어지면 나 지금 이야기 들어줄 상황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듣고 싶은 말만 들을 거라면 날 찾지 마 라고 거절하고 거리를 둘 수 있게도 되었습니다. 거절하고 거리를 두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하더라고요. 상대보다 나를 더 챙기기 시작하면 됩니다. 속상한 너만 있어? 듣느라 힘든 나도 있어 란 마음이 생기면 거절하고 거리를 둘 수 있게 되더라고요. 이 내용은 속상한 와중에도 상대를 걱정하는 착한 당신에게 라는 영상의 맥락과도 같죠. 그렇게 만들어진 생각들로 내가 싫어하는 건 싫었던 건 하지 않고 내가 받고 싶은 대접을 했어요. 이래줬으면 좋겠어. 내가 원했던 건 이런 것들이야 라고 생각한 것들이요. 상대가 나를 믿고 이야기해줬으면 싶어서 저도 상대를 믿고 이야기했고, 원하는 바를 명확히 해줬으면 싶어서 명확히 이야기했고, 감정적으로 말하지 않아줬으면 싶어서 감정을 추스리고 말했고, 나의 이야기를 들어줬으면 싶어서 상대의 이야기를 듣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내가 싫었던 것을 토대로 내가 받고 싶은 것들을, 내가 받고 싶은 대접을 먼저 했어요. 수많은 이러지 말아야지로 모았던 사례들은 제게 다른 답이 되어 주었어요. 두 번째로는 반대로 멋지다고 생각하는 것에서 배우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우연히 내 눈에 얻어걸린 것에 대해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보세요. 디깅한다고도 표현하죠. 그냥 아 좋다, 아 싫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나한테 왜 좋지? 왜 싫지? 를 조금 더 생각해보는 거예요. 사람들은 주로 완성된 것들을 보고 감탄하잖아요. 잘된 것을 보면 처음부터 잘된, 잘 만들어진 것 같고, 잘하는 사람을 보면 처음부터 잘한 것 같고, 하지만 과정을 뜯어보면 절대로 그렇지가 않아요. 천재도 노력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비하인드 이야기들을 더 좋아해요. 반짝이는 한 순간을 위해서 죽어라 노력한 뒷모습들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숙연해져요. 동경하고 배우고 싶어집니다. 노력하는 마음이나 삶에 대한 태도를요. 그렇게 내가 멋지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습들, 배우고 싶은 모습들을 하나하나 모으는 겁니다. 어, 뭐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만 더 알아보세요. 내가 끌린 것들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것들이에요. 내 레이더에 걸렸다는 건 나의 호기심을 끌었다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 내가 멋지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잔뜩 있는 경우가 많아요. 사람일 수도 있고 뭐 영화일 수도 있고 브랜드일 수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내가 멋지다, 좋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빠지면 뭔가 배우고 싶어지는 부분들이 생깁니다. 사람이라면 그가 읽는 책이나 영화 그런 것들에 관심이 가기도 하고요. 브랜드라면 이 브랜드를 어떻게 만들었을까? 무엇에 영향을 받았을까? 하며 그 다른 것들을 알고 싶게 돼요. 그렇게 내 세상이 타인으로 인해서 넓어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실제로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나의 일상은 어느 정도 루틴이 만들어지면 비슷한 결의 사람들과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비슷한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생각이 들어올 기회가 없습니다. 만들지 않으면 잘 생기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갑자기 불쑥 관심이 생겨서 알아보는 경우에 저는 저의 시야가 넓어지는 경험을 많이 했었어요. 와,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할까? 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니. 이런 세상이 있다니. 이런 사람이 있다니를 알게 되면서 사람의 시야는 넓어집니다. 내가 모르는 걸 겪거나 내가 알던 게 부서지면서 나의 세상이 넓어져요. 내가 생각한 멋진 모습들, 좋은 모습들이 조각조각 모여서 저를 이루고 있는 거죠. 최고의 나는 아니겠지만 최선의 나라는 겁니다. 나의 그릇이 더 많은 조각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고 갖고 있던 조각을 다른 조각으로 교체해 나가면서 계속 바뀌는 거죠. 저는 그런 의미에서 덕질이라는 것도 삶을 풍성하게 만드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인생의 해상도라는 책에 이런 말이 나와요. 사람의 입체성은 그 사람이 매혹당한 세계의 수 또는 그 세계를 파고든 깊이에서 옵니다. 그러니 당신이 이유 없이 어떤 영역에 속절없이 빠져드는 중이라면 자책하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만의 깊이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내가 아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면서 내 세상이 넓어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각인된 사람이나 생각이나 태도는 나도 모르게 내게 스며들어요. 아, 그 사람은 그때 그렇게 행동했었지. 그런 상황에서도 그 사람은 이렇게 해결했잖아, 버텨냈잖아 라며 나의 좋은 롤 모델이 돼요. 근데 저는 이 롤 모델이 실제 사람에게만 적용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만화나 영화, 책처럼 만들어진 캐릭터에서도 멋지고 배우고 싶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저는 중고등학교 때 봤던 성장 만화의 주인공들한테서 느끼고 배운 게 진짜 많았어요. 그런 맥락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세 번째 방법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인생 컨텐츠를 물어보고 한두 개쯤은 그걸 꼭 한번 챙겨보는 거예요. 에스엔에스에 추천 영화 리스트 엄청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건 좀 와닿지가 않죠. 불특정 다수가 정한 것이기도 하고 너무 많으니까요. 근데 내 친구가 꼽은 인생 영화가 있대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꼽은 인생 책이 있대요. 그럼 그건 궁금하죠. 그 사람의 세계가 궁금하니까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추천하는 거면 지나가며 하는 말이었어도 그걸 꼭 챙겨보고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었어요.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걸 좋아할 수밖에 없잖아요. 저에게는 더 친해지고 싶은 방법이기도 했는데 무엇보다 궁금했거든요. 이 사람이 추천하는 컨텐츠에는 어떤 힘이 있을까? 무엇에 매혹된 것일까? 그게 내게도 어떤 울림이 있을까? 봤는데 난 잘 모르겠는데 하는 영화도 있었고, 아, 내 취향은 아닐 것 같은데 했는데 미쳤다, 이제 미쳐버렸다 하고 더 반해버리는 경우도 있었어요.
좋으면 좋은 대로 좋고 아니라면 아닌 대로 나에 대한 데이터가 쌓이는 거잖아요. 내가 모르는 세상이 있다는 것, 내가 알던 것이 박살나고 재구축되는 경험은 생각보다 짜릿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겸손해져요. 내가 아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사람을 직접 만나지 않아도 나의 세상은 넓어질 수 있습니다. 세상엔 좋은 사람과 좋은 콘텐츠가 정말 많아요. 이어지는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법은요. 혼자만의 시간을 많이 가져보는 거예요. 추천받았던 것들을 한번 혼자서 모두 시도해보는 경험도 한번 가져보시고요. 아주 사소하게는요. 어딘가 목적지를 찍고 혼자 다녀와 보세요. 걸어서도 좋고 버스도 좋고 기차도 좋고요. 가고 싶었던 카페 같은 곳을 가보기도 하고 가서 책을 읽어보기도 하고 아, 나도 한번 그래볼까? 그래보고 싶었는데 하는 것을 혼자서 한번 해보세요. 중요한 건 누가 시켜서 누구랑 같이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해볼까? 하고 내가 스스로 정하고 생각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혼자 시간을 보내면요. 주변에 맞춰줄 필요가 없으니까 뭐든 내 의지를 따를 수밖에 없고 내가 주체인 시간을 갖게 돼요. 내가 고르고 결정하고 움직이고 심지어 뭔가 좋은 경험을 하고 왔다? 완전 뿌듯하죠. 저는 목적지에만 잘 도착해도 스스로를 엄청 칭찬하는 타입이에요. 물론 속으로요. 다 큰 성인한테 할 칭찬은 아니지만 마치 심부름을 혼자 잘 다녀온 아이를 어른들이 칭찬하는 것처럼 대단하다. 아, 잘 찾아왔다. 이걸 혼자서 이렇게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만반공을 해냈네. 대단하다. 기특하다. 마음속으로 마구 칭찬합니다. 스스로에게 칭찬하는 일이 많아지면요. 자신감이 생겨요. 대단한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의지로 내가 원하는 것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성취감이 들어요. 처음엔 혼자 집 근처만 나갔다 올까 했던 게 나중에는 비행기를 타고 가야 하는 장소까지도 혼자 다녀올 수 있- 있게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혼자 움직여보면 비로소 보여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혼자서도 잘 살고 있고 생각보다 사람들은 나에게 관심이 없다는 걸요. 제가 탄탄해진 건 독립하고 나서였던 것 같아요. 저는 서른쯤에 독립을 했는데 생각보다 제가 혼자서도 너무 잘 지내는 거예요. 밥도 곧잘 해먹고 내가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아, 나 이런 거 좋아하네? 하는 것들이 쌓여갈수록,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많이 알아갈수록 어, 이런 것도 해볼까? 맞을까? 어, 괜찮을 것 같은데? 하며 시도하고 싶은 마음들이 계속 피어나더라고요. 누구도 신경 쓰지 않고 내가 원하니까 내가 주도성을 가지고 하는 일들이 저한테는 너무나 자유롭게 느껴졌어요. 그렇게 나 혼자서 오롯이 나를 챙기는 경험이 어마어마하게 자존감을 높여줬습니다.
혼자서 사색하는 시간, 그리고 스스로를 이끌어보는 경험은 사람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사소한 것이라도 내가 해내는 게 많아지면 스스로가 제법 괜찮아 보이고 어떤 때는 좀 멋지기도 하고 그렇게 내가 조금씩 좋아지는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혼자 시간을 많이 보내면 필연적으로 외로운 마음도 들어요. 근데 이건 당연한 겁니다. 이럴 때 하는 연애는 저는 좀 반대하는 편이에요. 외로우니까 하는 연애가 아니라 혼자로서의 나도 잘 지내고 있을 때 하는 연애가 나를 잡아먹지 않아요. 사람은 원래 외로워요. 군중 속에서도 연인과 함께 있어도 가족과 있어도 외로움을 느끼는 게 사람이잖아요. 이런 감정들은 누군가가 해소해줘야 하는 사람이 되면 본인이 제일 먼저 괴로워집니다. 계속 누군가를 찾게 되고요. 본인도 감정 컨트롤이 잘 안 되니까 어찌할 바 모르고 주변 사람들을 괴롭히게 돼요. 그러면 상대도 지쳐요. 내 감정은 내가 끌어안아야 합니다. 스스로 다독이는 방법을 알아야 해요. 나한테 뭐가 맞는지 알려면 하나씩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에 딱 한 명뿐인 사람들이니까요. 저 사람의 정답이 내게 정답이 될 수는 없으니까요. 결국 나와 평생 함께 가는 건 나예요. 그러니까 나는 나와 잘 지내는 방법을 찾아놓으면 좋습니다. 찾아야 하고요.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해보세요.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걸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오늘은 제가 경험한 것들을 제 것으로 체득시킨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를 모으고 모으기 위해 내 감정을 정리해보고 내가 싫었던 것을 토대로 내가 받고 싶은 것들, 내가 받고 싶은 대접을 먼저 했어요. 멋지다고 생각하는 것들에서 배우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인생 컨텐츠를 경험해보는 것, 그리고 그것을 모두 소화할 수 있도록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 처음부터 모든 걸 대단히 잘할 생각보다 아, 그때 들은 게 있으니까 이번에 한번 이렇게 해볼까? 라는 정도로만 시작해도 많은 것이 바뀔 거예요. 저도 저의 인생 영화들을 몇 개 추천하고 갈게요. 훨씬 더 많지만 오늘은 이 정도만 할게요. 영화 굿 윌 헌팅, 그리고 죽은 시인의 사회, 쇼생크 탈출, 그리고 최근에 정말 재밌게 다시 본 머니볼이라는 영화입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 인용했던 책인 인생의 해상도도 추천드릴게요. 되게 좋은 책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다, 다른 분들의 영상 컨텐츠도 궁금하네요. 댓글로 추천하고 싶은 것들을 알려주시겠어요? 책, 영화, 게임, 뭐 동영상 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의 추천이 다른 어떤 이의 마음을 울리고 그의 인생 컨텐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는 저의 이런 인생 추천작들을 모아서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가지고 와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른 영상으로 다시 뵐게요.